어, 오늘 어, 어제 설날이죠. 설날인데 어, 반찬이 다 떨어졌어. 어, 동네 동네에 어, 음, 반찬 가게에서 장을 봤습니다. 오늘 음, 반찬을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것은 이것은 어, 뭐더라 이거 까맹이 비슷한 건데 까맹이 비슷한 건데 까맹이 비슷한 고기인데 이걸 맛있게 쫄았습니다. 쫄아가지고 어, 반찬 가게 어, 사장님께서 어, 추천을 해주셔서 어, 요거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 요거, 요거 까자미 아니겠습니까? 까자미. 까자미를 어, 오늘 했더라고요. 맛있게 보여서 어, 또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이게 한 만원, 만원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김도 맛있게 보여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어, 기름 발린 기름 발린 소금과 기름이 발린 어, 김입니다. 그리고 뭐 항상 뭐 먹는 이 통조림 어, 참치가 어, 거의 다 떨어졌어. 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음, 요거 하나 구입했습니다. 어, 총 뭐 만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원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은 어, 동네 시장에 가서 어, 요걸 구매했다는 것을 영상에 한번 어, 담아봤습니다. 어, 보이시죠? 먹음직스럽게 보이죠? 입맛이 막 돕니다. 뜨끈한 밥하고 먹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